연예 단독 V.O.S 김경록 장가가는 날 미모의 신부 공개. TV리포트는 이우인 기자 V.O.S 김경록이 많은 하객의 축복을 받으며 품절남 신고식을 치렀다. 김경록은 지난 12일 오후 서울 강남구 대치동 그랜드힐 컨벤션에서 6살 연하 일반인 신부를 맞이했다. 결혼식은 개그맨 권성호의 사회로 진행됐으며 V.O.S 멤버들이 축가를 불렀다. 김경록의 결혼식에는 V.O.S 멤버들과 김민기, 홍윤화 부부, 정동하, 박휘순, 홍경민, 류필립 등 스타들이 대거 참석, 부부의 앞날을 축복했다. 김경록은 앞선 기자회견에서 처음 만났을 때의 마음을 많이 지켜가는 그런 남편이 되고 싶다는 바람을 밝혔다. 13일 TV 리포트가 단독 입수한 김경록의 결혼식 본식 화보. 화보엔 김경록이 아름다운 마음씨를 자랑하던 신부의 눈부신 미모도 담겨있다. 김경록의 신부는 배우 뺨치는 미모와 자태를 뽐내며 홀 전체를 환하게 빛냈다. 또한 신부를 향한 세레나데를 부르는 김경록의 모습도 있어 훈훈함을 자아냈다. 김경록은 지난 2004년 V.O.S로 데뷔했다. 보고 싶은 날엔 큰일이다 등 히트곡을 냈다. 지난 2017년 10월 솔로 앨범 김경록을 발표, 솔로로도 입지를 다졌다. 이우인 기자 사진는 해피메리드 컴퍼니, 웨딩 디렉터 봉드, 아미엘리 플라워, 로자스코. 4. 스튜디오원 연예, 단독, 박서준, 봉준호, 기생충, 특별 출연, 스크린 대세 있는다. TV 리포트는 김수정 기자, 배우 박서준이 영화, 기생충, 봉준호 감독, 바른손 ENA 제작에 특별 출연한다. 기생충, 은 전원 백수인 기택, 송강호, 내 장남 기우, 최우식과 가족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박사장, 이선균, 내 과외선생 면접을 보러 가면서 시작되는 예기치 않은 사건을 그린 영화. 박서준은 극중 기우에게 과외 선생 자리를 넘겨주는 박사장 내 과외 선생으로 출연한다. 박서준이 봉준호 감독의 작품에 출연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지난해 박서준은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의 극중 우진, 소지섭과 수아, 손예진, 아들 역할로 후반부 깜짝 등장해 여운을 남겼던 바.
기생충에서는 도입부에 출연해 짧지 강렬한 인상을 드러낼 전망이다. 2017년 영화 청년경찰로 565만 관객을 동원, 스크린 티켓 파워를 과시한 박서준은 이후 TVN 예능 윤식당 시즌 2, TVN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까지 연이어 성공시키며 동년배 배우 가운데 독보적 영향력을 발휘해왔다. 박서준은 2019년에도 대세 행보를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특별 출연한 기생충 외에 또 청년경찰 김주환 감독과 다시 한번 의기투합한 영화 사자로 관객과 만난다. 사자는 아버지를 잃은 격투기 챔피언 용우 박서준 가 구마 사제 안신부 안성기를 만나 악에 맞서는 이야기를 그린다. 해외 18개국에서 선판매 되며 기대감을 높였다. 한편 기생충, 은 송강호, 이선균, 조여정, 최우식, 박소담, 장혜진이 출연했다. 살인의 추억, 괴물, 마더, 설국열차, 옥자, 위 봉준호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 5월 말 개봉한다. 김수정 기자 swandive@tvreport.co.kr 사진는 문수지 기자 suji@tvreport.co.kr TV 리포트 아포스트로피 S 픽 연예 단독 런닝맨 썸 현실로 이광수 하트 이선빈 5개월째 열애 중 TV 리포트는 김플립 기자 그가 내게로 왔다. 배우 이광수 33, 과 이선빈 24, 과 열애 중이다. TV 리포트 취재 결과 이광수와 이선빈은 5개월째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 두 사람은 2016년 9월 SBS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을 통해 인연을 맺었다. 이광수와 이선빈의 만남은 당시에도 큰 이슈였다. 이선빈이 과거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 이광수를 이상형으로 지목했기 때문. 해당 방송에서 이선빈은 평소 조용한 연애를 하는 편이 아니다 라며 티격태격하는 것이 나와 잘 맞을 것 같다 고 이광수를 향한 관심을 드러냈다. 이광수의 반응도 마찬가지였다. 이광수는 런닝맨 방송에서 이선빈과 사귄다. 우리 다음 주 결혼 발표하겠다 등 발언으로 너스레를 떨었고 두 사람은 얼굴 가득 번진 웃음을 감추지 못했다. 그리고 이는 현실이 됐다.
두 사람은 선후배 사이에서 연인으로 발전했다. 남들의 눈을 피해 조심스러운 만남을 이어가면서도 가까운 사이의 지인들에게는 서로를 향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다. 이선빈의 경우 주위 연예인들에게 이광수를 소개하는 등 어린 연인의 사랑꾼 면모를 톡톡히 뽐내고 있다는 것. 이광수도 크고 작은 모임 자리에 이선빈과 동행한다는 것. 지인들에게 스스럼없이 내 여자친구라고 이선빈을 소개한다는 귀띔이다. 이광수는 2007년 모델로 연예계에 데뷔했다. 2009년 MBC 지붕 뚫고 하이킥을 통해 대중에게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다. 이후 MBC 동이, KBS의 세상 어디에도 없는 착한 남자, TVN 연애 조작단, 시라노, MBC 불의 여신 동이 등에서 배우로 자리를 굳혔다. 런닝맨으로는 글로벌한 인기를 끌어 아시아 프린스라는 별명을 거머쥐기도 했다. 이선빈은 2014년 서성왕이지로 방송계 출발을 알렸다. TVN 크리미널 마인드, JTBC 스케치를 통해 배우로 발돋움했다. 김플립 기자 leaf@tvreport.co.kr, 사진는 인스타그램, SBS, MBC, TV리포트 DB. 연예, 단독, 개그우먼 신기루, 내년 1월 5일 결혼, 박나래 X 장도연 축사 이용진 사회, TV리포트는 이우인 기자, 개그우먼들의 결혼 러시, 신기루도 품절녀, 대열에 합류한다. 17일 TV리포트 취재 결과, 신기루는 내년 1월 5일 1살 연상의 남자친구 지모씨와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신기루와 지씨는 지인들과의 모임에서 우연히 만나 인연을 맺었다. 지씨는 개인 사업을 하는 일반인. 신기루가 먼저 지씨에게 반해 구애를 펼치며 연인으로 발전했다. 신기루의 결혼식은 주례 없이 사회와 축사, 축가로만 진행된다. 사회는 개그맨 이용진이, 축사는 개그우먼 박나래와 장도연이 맡는다. 축가는 절친한 가수 나비가, 신기루와 지씨가 부를 예정이다. 신기루와 지씨는 결혼식을 마친 후 베트남 푸꾸옥으로 신혼여행을 떠날 계획이다. 신접살림은 인천에 차린다. 신기루는 지난 2005년 KBS의 폭소클럽을 통해 개그우먼으로 데뷔했다.
이후 SBS 웃음을 찾는 사람들 TVN 코미디 빅리그에서 활동했다. 코믹 연극 드립걸즈로도 활약했으며 MBC 나 혼자 산다, 박나래 편에 출연해 얼굴을 비췄다. 이우인 기자 사진는 해피메리드 컴퍼니, 웨딩 디렉터 봉드, 정성스튜디오, 로자스포사, 아미엘리 플라워, 정민 경 스타일리스트, 순수이야기. 규중치루 연예, 단독, 응급실, 이치 오진성, 오늘 10년 팬과 결혼, 딸 함께한 웨딩화보, TV 리포트는 이우인 기자, 히트곡 응급실을 부른 이지, 이치, 위 보컬 오진성이 오늘 13일 늦은 결혼식을 올린다. 이와 함께 생후 9개월 된 딸 오하음 양도 함께한 웨딩화보를 TV 리포트가 단독 입수했다. 오진성은 이날 오후 6시 뉴힐탑 호텔에서 지난달 결혼한 새신랑이자 이웃인 개그맨 한명진의 진행으로 10년 알고 지낸 팬과 결혼식을 올린다. 오진성과 아내는 이미 혼인신고를 마친 법적 부부다. 둘은 2살 차로 2년여 교제 끝에 부부가 됐다. 오진성 아내는 턱시도 디자이너다. 오진성의 결혼식 축가는 오진성이 운영 중인 소리장 보컬학원의 공동대표이자 미 T 보이스 코리아 출신 김현민, 성악가 신동욱, 인디팝 듀오 서울밤, 트로트 가수 이탁 제자들이 각각 맡는다. 오진성도 10년 팬으로 만나 아내가 된 신부를 위해 직접 축가를 부를 예정이다. 웨딩화보엔 오진성을 똑 닮은 딸과 미모가 돋보이는 아내의 모습, 한명진과 그의 아내가 된 비키니 선수 이지혜의 모습이 담겼다. 오진성도 한명진 이지혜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르며 위리를 과시했다. 한명진은 축가를 불러준 감사한 마음을 담아 오진성 결혼식 사회자로 나서게 됐다. 오진성은 현재 보컬학원 대표로 근무 중이다. 앨범을 내기 위해 준비하며 방송 활동도 시작할 계획이다. 한편 오진성은 지난 2005년 이지의 1집 앨범 타이틀곡 응급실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지난 2015년 NJTBC 슈가맨에 출연, 근황을 전한 바 있다. 현재 보컬학원 대표로 활동 중이다. 이우인 기자 jarrj@tvreport.co.kr 사진는 드장플라워, 스타일리스트 정민경, 모니카 블랑쉬, 해피메리드 컴퍼니, 무이스튜디오, 스튜디오 원 연예. 단독 인터뷰, 결혼, 황현희, 3명 다오니, 성실한 남편 올바른 아버지 될게요. TV 리포트는 이우인 기자, 개그맨 황현희가 1년 열애에 마침표를 찍는다.
오늘 10일 오후 6시 서울 더 라움에서 13살 연하의 예비신부와 결혼식을 올린다. TV 리포트는 결혼식을 2시간 앞두고 황현희와 단독 인터뷰를 가졌다. 황현희는 항상 기다려온 시간이라며 결혼식에 대한 설렘을 밝히는가 하면 임신 중인 예비신부의 몸 상태를 걱정했다. 황현희는 어젠 푹 잤다. 꾼 안 꿨다. 결혼식을 올리니 설레고 앞으로가 문제라고 생각한다. 며 성실한 남편, 올바른 아버지가 되도록 하늘에 한 점 부끄럼 없는 남편, 아버지가 되고 싶다. 고 소감을 밝혔다. 황현희와 예비신부는 지난해 10월 지인의 소개로 처음 만났다. 예비신부는 광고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일반인이다. 황현희는 예비신부에 대해 이상형이 현명한 여성이었는데 예비신부가 생각도 올바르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도 깊게 생각하는 친구다 라고 애정을 드러냈다. 황현희는 특별한 이유는 없지만 결혼 생각이 없다가 예비신부에게 반해 결혼을 결심했다. 주위 반응을 물으니 그는 당황하더라 라며 쑥스럽게 웃었다. 신주의는 아니었지만 진짜 좋은 분을 만나기 전까지는 결혼하지 않을 생각이었다. 라고 전했다. 황현희는 지인의 가게에서 예비신부를 소개받았는데 마음에 들었다. 하지만 3에서 4번 거절당하다 깊은 대화를 나눴고 결혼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 고 말했다. 황현희는 프러포즈와 관련해선 매일이 프러포즈라 생각한다. 면서도 예비신부 생일에 아기가 생겼더라. 그리고 6월 10일 오늘이 아기가 생긴 지 100일이다. 천생연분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생일에 프러포즈를 했는데 초를 불면서 너도 나랑 같은 소원이었으면 좋겠다. 고 말했고 예비신부도 동의했다. 고 전했다. 겨울에 태어날 아기에 대해 황현희는 태명은 행복이 찾아오라는 의미로 다온이다. 라며 계속 신부의 배를 어루만지면서 노래도 불러주고 있다. 예비신부 몸이 약해서 걱정이지만 잘 챙기겠다. 고 약속했다. 황현희는 결혼 후 활동 계획과 관련해선 개그는 안 하고 있고 시사경제 프로그램과 팟캐스트를 진행 중이다.
개그에서 다른 영역으로 확장하고 있으니 기대해달라 라며 관심을 당부했다. 이우인 기자 사진는 TV리포트 DB, 황현희, 김재창 기자 FREDDI 골뱅이 TVREPORT co.kr 연예, 단독, 요물, 정승환, 결혼 3년만 아빠 된다. 아내 임신 5개월, TV 리포트는 손효정 기자, 유행어, 들었다 놨다, 요 물결표물, 위 주인공 개그맨 정승환, 36, 이 결혼 3년 만에 아빠가 된다. 8일 TV리포트 취재 결과, 정승환의 아내는 임신 5개월 차에 접어들었다.
Jang sung wen an chijin insuage ulimul tong heon awa hamke jigu sajin. Appa.
정승환은 2015년 6월 7세 연하 의 미모의 아내와 결혼식을 올렸다. 정승환은 결혼 3년 만에 아빠가 되는 셈. 정승환은 임신한 아내를 살뜰히 챙기며 애처 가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다는 후문이다. 주변 지인들은 그를 개그계의 최수종으로 부를 정도다. 정승환은 이 세와 관련해 TV 리포트와의 인터뷰에서 저희 부부는 계획적으로 임신을 했다. 2년 동안은 임신 계획이 없었고 올해 아기를 갖자 했는데 신기하게 우리 부부에게 생명이 찾아왔다. 면서 하늘이 주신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기쁘고 행복하다. 옆에서 아내를 열심히 보필하고 있다. 고 전했다. 또한 미모의 아내를 닮은 딸이면 더욱 좋지 않겠냐는 기자의 질문에 정승환은 웃으면서 제가 봐도 제 아내는 예쁘다. 아내를 닮은 예쁜 딸이면 좋지만 딸이든 아들이든 다 좋다. 특히 제가 개띠인데 아이도 개띠가 됐다. 띠동갑이 돼서 신기하고 저출산 시대에 일조한 것 같아 서 기쁘다 면서 희극인다운 유쾌한 입담을 자랑했다. 정승환은 2011년 KBS 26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 개그 콘서트, 의 코너, 우주, 라이크, 풀하우스, 멘붕스쿨, 남자가 필요없는 이유 등에서 활약을 펼쳤다. 요물 물결표, 너 되게 낯설다, 들었다 놨다 등의 유행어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최근에는 김혜성과 구린나이트 코너에서 호흡을 맞췄다. 손효정 기자 shj2012골뱅이 tvreport t.co.kr/ 사진는 TV리포트 DB.